안녕하세요. 학생 자율연구 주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표자 21학번 박종현이라고 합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에 저희 연구실에서 선정한 연구 주제는 동형암호입니다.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된 동기는 정보화 시대, 특히 데이터의 중요성이 더욱 각광받는 요즘 흐름에서 데이터의 유출로 인해 힘들게 모은 데이터가 사라지거나 혹은 암호화폐와 관련한 해킹 등의 이유가 점점 증가하게 되어 암호학에 관심이 생겨 아직 활용률은 저조하지만 연구가 진행되면 보안성이 높을 것 같은 동형 암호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선정한 연구 주제는 동형암호, 그 중에서도 동형암호의 가속화입니다. 기존 암호는 클라우드에서 계산을 하기 위해 이동할 때 암호화된 데이터를 복호화하여 계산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암호화를 복호화하여 계산을 할 때 데이터가 노출될 수 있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합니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동형암호 기술입니다. 동형암호 기술은 암호화된 데이터를 복호화하여 데이터를 계산하는 기존의 방식과 달리 데이터가 암호화된 상태 그대로 데이터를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데이터를 원래의 데이터로 돌릴 필요가 없는 방식이기 때문에 해커들이 데이터를 본다고 하더라도 데이터는 암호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정보가 유출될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이 기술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바로 계산기인 NTT 알고리즘입니다. NTT 알고리즘이 동형암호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되는 이유는 바로 동형암호의 암호키는 다항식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보통 1024차식의 다항식을 기본적으로 사용합니다. 다항식의 상수들의 곱으로 암호화가 진행되는데 NTT는 큰 다항식 곱셈을 크게 가속화하므로 대부분의 동형 암호화 체계 구현에서 핵심 산술 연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용적인 동형 애플리케이션을 위해서는 다양한 컴퓨팅 플랫폼에서 효율적이고 빠른 NTT 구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데이터의 안전성이 높은 좋은 방식의 암호학 기술인 동형 암호이지만 아직까지 실용화가 적은 이유는 바로 암호화된 데이터를 계산하는 방식인 NTT의 계산 속도가 매우 느리다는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적은 양의 데이터와 적은 데이터라면 어느 정도의 효과를 낼 수 있지만 데이터가 커지면 커질수록 계산 속도는 매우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진행할 연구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부분이 바로 NTT 계산을 조금 더 빠르게 하여 시간을 단축하는 것을 목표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동형암호 연구 논문에 따르면 NTT 계산 시간이 동형암호에서 차지하고 있는 시간은 다음 테이블에서 볼 수 있듯이 전체 시간의 약 35% 정도를 차지합니다. 적지 않은 비중이기에 이 시간을 줄일 수만 있다면 더욱 실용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NTT는 암호화를 할 때 곱셈을 주로 사용하는데 곱셈이 덧셈에 비해 훨씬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 한 학기 동안 연구를 진행할 방향은 크게 두 가지 방향입니다. 첫 번째 방식은 scheduling 변동을 통해 CPU의 캐시 효과를 최대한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CPU의 캐시 효과를 최대한 이용하기 위해 계산 방식은 유지하고 계산의 순서를 바꾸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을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암호화에 사용되는 키가 배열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 쓰인 데이터가 캐시에 남아있을 것이라는 가설을 통해 어느 정도까지의 데이터가 남아있을지를 찾고 최대한 많은 캐시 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 연구를 진행 중인 부분입니다. 현재 일부 코드 구현을 진행하였고 기존의 방식보다 속도가 줄어든 모습을 확인하였습니다. 두 번째 방식은 multi-threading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앞선 방법과 마찬가지로 최적의 scheduling 방법을 찾아 계산 결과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최대한 계산을 많이 돌릴 수 있도록 scheduling하는 방법입니다. 예시의 그림은 8차 방정식의 배열을 활용한 것이지만 실제 사용되는 키는 2의 10승인 1024차 방정식이기에 실제로는 매우 큰 숫자를 계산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앞의 두 가지 방법을 결합하여 최적의 scheduling entity 계산 알고리즘을 구현하고 시간을 단축하여 동형 암호의 실용성을 높이는 것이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연구 타임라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4월까지 캐시를 활용하는 방법의 scheduling과 multi-threading을 이용하는 방법의 코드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5월까지 기존 동형 암호에 새로 만든 entity를 결합하여 결과는 기존과도 같으면서 시간은 더욱 단축되었는지를 확인하고 전체적인 속도를 줄이는 코드를 구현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정리하자면 데이터의 유출 가능성이 적고 더욱 안정성이 높은 동형 암호의 실용성을 높이기 위해 가장 큰 문제점인 시간 단축을 위해서 entity 계산을 빠르게 돌리는 scheduling을 하는 것이 이번 연구 주제입니다. 발표 자료 및 연구를 진행하기 위해 참고한 자료입니다. 감사합니다.